아이뽀가 아이돌이 된다면
디스패치예요? 저, 아, 죄송해요. 저 안 돼요.
아니, 저희 그 다음 스케줄 바로 광고 촬영 가셔야 돼가지고 프로필 촬영이랑 많거든요 오늘.
커뮤인 도착. 당당하게 걷기.
아이돌이라고요?
그럼요. 저희 오늘 데뷔하거든요.
어, 진짜요? 저 오늘 사진 찍으러 가는 거 아니에요?
무서워요.
나 닝닝처럼 만들어줘, 닝닝.
맛있게 하세요?
매니저.
네?
다음 스케줄 뭐야?
다음 스케줄 전통 재래시장 사인회 있습니다.
그런 거 말고 화보 촬영 가고.
제가 비주얼 센터라서 예쁘게 해주세요. 저를 제일.
만족하세요?
저희 포카 찍어야 되거든요, 사진. 팬분들한테 드릴 거.
그 옷 입고요?
아, 맞다.
어? 점 찍으셨나요?
원래 아이돌은 매력이 있어야 된다고. 매력 한 스푼 추가.
사진 만장 찍기는 기본이지.
아이유라고요?
어휴. 어휴, 어휴, 어휴.
난 닝닝.
예?
난 닝닝이야.
와!
매니저 다음 스케줄 뭐야?
다음 스케줄 광고 촬영 가셔야 됩니다.
차 대기 안 시켜놨어?
뭐 하는 거야 지금? 빨리빨리 안 해? 진짜 대스타들 데리고 뭐 하는 거야? 월급 깎아? 월급 깎아?
근데 운전 니들이 하시는 게 아니, 내가 하는 게.
저 닝닝처럼 찍어주세요.
아, 네, 닝닝처럼 수정해드릴게요.
닝닝이다.
이게 설마 터치가 될 거라고 생각하고.
본업하는 아이뽀 폼 미치셨다.
피곤해.
매니저, 우리 다음 스케줄 뭐야?
다음 스케줄 없는데? 뒷고기 먹으러 안 가요?
근데 좋긴 해.
고기는 먹자.
좋긴 해. 가자. 빨리 가자.
아이뽀의 하루 끝.